비어있는 길 향기로. 로즈 언니 빨리 와봐요. 우리 로즈 언니가 가수거든요. 로즈 언니가 노래 삼백 곡을 알고 있는데요.
잠깐만요.
아, 이쪽으로 와보세요. 아, 아이고, 좀 덥기도 하네요.
아이고, 너무 아름답고 좋아요.
그래도 우리 로즈 언니가 더 아름다워요.
아이고, 너무 감사해요.
네, 로즈 언니 여기 오니까 너무 행복하죠?
아유, 너무 고- 저 행복해서 노래가 나오려고 그래요.
아, 그럼 코스모스 피어있는 길 한번 불러볼까요?
네.
같이 시작.
코스모스 한들 한들 비어있는 길 향기로운 가을길을 걸어갑니다. 나라라라
섬에
이슬 맺혀서
눈바람
태워서 꽃 속에 숨었나. 코스모스 한들 한들 비어있는 길 향기로운 가을길을 걸어갑니다.